<laughs> 엄청 빠르다.
빠르지?
그게 노래야?
오늘 그 시리얼 먹을 때 엄청 빨리 했어요.
응.
그거 시리얼 먹고.
엄청 빠르게 노래했어?
누가 빨리 했는데?
이 선생님.
아, 그랬구나.
오른손도 주먹, 왼손은 가위, 달팽이, 달팽이.
<laughs> 잘한다. 강준아, 형아 노래하는데 들어볼래? 다시 해봐요.
왼손도 주먹, 왼손도 주먹. 그 다음에 자동차, 자동차. 왼손은 주먹, 왼손은 가위, 달팽이, 달팽이.
<laughs> 잘한다.
왼손은 오, 왼손은 오. 그 다음 기차, 기차.
<laughs> 강준이도 노래 부르는 건가?
근데 강준이 좀 바로 되어가지고 강준이 먼저 앉아.
음,
아빠, 아빠,
솔직하게 말해봐.
맛있어 그냥.
맛있어?
어.
이거 좀 지켜주세요.
근데 김치볶음밥이 대박이야.
근데 강준이가 얼어서 못 맞게 될 것 같아요.
아니야.
얘들아, 밥 못 잘.
일로 와. 강현아, 내일은 영흥공원 가자, 영흥공원.
응, 응. 곧 자고 일어나서?
어.
봐봐. 오, 예쁜 거 주웠네. 가자. 응.
강현아, 가자. 형은 여기를 하루에 두 번씩 걸었어.
손잡고 가.
아빠 손.
<laughs>
다시.
밀었어? <laughs>
<laughs> 아빠 손.
그러면 한쪽 손은 강현이가, 한쪽 손은 강준이가.
여기. 야이씨.
싫어? 강준아, 일로 와.
안 무서웠어요.
진짜로?
네.
잘했어. 준이도 탈 거야? 일로 와. 가보자. 응? 또 형아 내려온다. <laughs>
안 무서웠어.
강현이 잘 탄다.
오, 탈모, 탈모.
털갈이라고 하자, 털갈이.
탈모, 탈모 열매. 준아. 와.
낙엽비. 맛있어?
이거 진짜 맛있는데?
찌개도 한번 먹어봐.
근데 이거 진짜
맛있어? 강현아, 버섯 맛있대. 먹어봐.
고소한 들깨 고소한.
강준이 왜? 젓가락 잘 안 돼? 강준이도 찍어줘? 찝어서 먹어.
초록 색깔
우와, 갈대를 봤다, 갈대. 그치? 우와, 열기 있었다.
우와, 우와.
우와, 열기구다, 열기구. 그지?
어? 뭐야? 되는데?
내가 손이 손으로 아시시고
<clears throat>
아니야. 안 됐어. 안 됐어.
짜니고 밥이랑 같이 먹으세요.
안 됐어.
얼마예요?
5,000원이요.
5,000원이요?
네.
오, 완전 가성비가 좋군요.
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춰서.
밥이랑 같이 먹어요. 이거랑 같이 먹어야 돼. 그거 들고 와서 여기서 먹어요. 밥이랑 또 오세요.
응?
밥이랑 또 오세요.
엄마 옆으로 가.
이거는 팥죽이 아니라
아이 없어요.
안 돼, 안 돼. 다리가 없어.
팥밥 아니냐, 팥밥? 왜 이렇게 건더기가 많아?
아,
와, 알도 너무 커.
네.
위험해. 내려와, 준이.
아, 이게 그건가 보다. 그 동지 팥죽 아니야?
응. 저로 가. 오, 잘하는데. <laughs> 오, 다 날라간다.
다 날라갔다.
다음에 보면 강준이도 해보자.
엄마, 내 열매가 어딨어? 내 열매 저기서 났는데.
어떤 거?
저기서 났는데. 내 열매 저기서 났는데.
열매 없어.
근데?
보여줘. 뭔데?
뭐야? 이거 민들레.
헉! 와, 봐봐.
이거 봐봐, 간지나?
응?
여기.
응? 와, 불어봐. <laughs> 강준이도 해봐.
형아가 좋네. 뭐야, 조심해.
오, 야.